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이제는 봄이 완연해가지고 슬슬 이제 개강을 하고 저도 개강을 하고 뭐 논문 쪽은 아직 건들지도 못했고 그렇게 나날을 지내고 있습니다. 바쁘긴 한데 이제 저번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언컷시트로 대체가 됐던 이제 유니티와 프라이드에서 등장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 백룡의 신, 신규 일러스트가 출시를 했다고 해가지고 백룡 마니아로서 이건 참을 수가 없기 때문에 빨리 구매를 해가지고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직구도 했고 직구 도착하고 이제 한글판 구한 거하고 한글판 구한 거 이제 좀 쟁여둔 거하고 이제 그렇게 이번에는 차이가 크게 없었어요. 왜냐면은 일본판 발매일이 이제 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이었고 한글판이 드물게도 한 달 이상 원래는 걸렸었는데 삼월 육일에 이렇게 발매를 했기 때문에 정말 이런 진귀한 광경인데 빨리 소개할 수 있으니까 저는 뭐 이득이죠. 한 번에 이제 나눠서 영상 찍지 않아도 되고 비교도 할 수 있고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준비를 했었습니다. 절미하고 한글판하고 일본판하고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쪽이 일본판이고요. 일본판 포장 그냥 뜯어버릴게요. 자, 케이스, 자석 케이스. 이쪽도 한글판인데 뜯어버릴게요. 아, 한글판을 제가 거의 초동가에 사가지고 진짜 비싸게 샀어요. <laughs> 지금은 막 칠, 팔만 원까지도 한번 나오던데 저는 거의 샵가까지는 아니지만 꽤 비싸게 샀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은 역시 초동가에 구매하지 마세요. 한글판은 특히 고레어는. 범용이나 이런 거면 또 모르겠는데 이렇게 수집하는 카드들은 처음엔 수요가 있어가지고 막 붙어가지고 올라요. 근데 그 이후에는 수직낙하하는 경우가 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백룡 저는 막 그렇게까지 아, 욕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일러스트를 꽤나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더라고요. 되게 돼지 백룡이라고 막 부르시면서 배가, 배를 좀 이제 강조한 아래 구도에서 이제 좀 아래쪽에서 구도의 일러스트 때문인지 많이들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일단 근접으로 가까이 보여드려가지고 비교를 해주시면은 확실히 일판이랑 한글판에 살짝 선명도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카드 잉크에. 이 배경에서 오는, 케이스 빼고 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배경에서 오는 뭔가 선명도, 채도? 이런 쪽이 조금 확실히 일본판에 조금 더 선명하다? 이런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글판도 케이스를 빼가지고 비교를 드릴게요. 어, 이거 어떻게 되냐? 아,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한글판이랑 일본판 비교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모르더라고요. 이제 아시아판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일본어로 되어 있는데 가격이 좀 싼 카드들이 있을 거예요. 그 카드들을 속아가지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직구를 하면은 사람들이 좀 이 정보의 비대칭성을 이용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구분하는 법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되게 쉬워요. 알기만 하면은. 몰라서 그렇지. 아이, 못 빼겠는데? 일단 그냥 비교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확실히 조금 더 잉크가 좀 더 들어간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일본판이? 네, 저는 좀 그렇게 느끼긴 해요. 그리고 우선 둘 다 찍, 둘 다 뽑자마자 개봉하자마자 케이스에 넣은 것들을 구매한 건데, 제 아시아판이라는 거는 일본어로 되어 있지만 이제 <clears throat> 사실 생산을 한국에서 하는 거예요. 생산을 한국에서 하는데 일본어가 박힐 뿐인 그런 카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판도 뒤는 이렇게 yugioh라고 이렇게 다 적혀 있어요. 그런데 구분법이 뭐냐면 한글판을 만드는 공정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한글판하고 일본판은 뭐 언어의 차이는 당연하게 나고, 이렇게 보시면은 비교를 위해서 가까이 줌인을 하겠습니다. 한글판의 시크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 보세요, 여러분. 결이 이렇게 가로로 나 있지 않나요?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가로, 가로가 여러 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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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는 식이에요. 다만 일본판은 보시면은 보시죠. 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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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 이렇게 빛나는 길이, 빛나는 게 세로로 빛납니다. 이제 차이를 아시겠나요? 아시아판은 한글판하고 공정이 같다 보니까 아시아판은 한글판처럼 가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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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빛납니다. 이 점 유의하셔가지고, 아시아판이 사실 일본판보다는 재질이나 이런 면이나 그런 것 때문에 또 이제 사람들의 선호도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좀 싸요. 그리고 아시아판만 또 따로 수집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일본판, 아시아판, 한글판 이렇게 수집하시는 분들도 계셨던 것 같은데, 저는 아시아판까지는 굳이 이거를 머리 아프게 해가면서 일본판 정도면은 전 만족을 하기 때문에 따로 구하지는 않고, 여러분들은 좀 이제 메루카리라든가 이런 걸 이용하실 때 고의성으로 이게 좀 일본인들도 알아요. 메루카리에서 많이 사간다는 거를. 그래서 고의적으로 조금 이제 뭐 물론 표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시아라고 이렇게 표기를 안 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일본인 분들 중에. 그렇기 때문에 눈탱이 당하시지 말라고 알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이 외에는 백룡은 뭐 검열이나 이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씩 붙여놓을게요. 일 판하고 한글판 하나씩. 검열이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다 이렇게 뭐 탄압받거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없고, 뭐 시크나 이런 것들 다 한 장씩 구했는데 이런 거 다 보여드리면 날이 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들만. 아, 이건 일러스트 때문에 하나 샀는데 이십오 시크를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어서. 뭐 드라군, 드라군 풀렸죠. 풀려가지고 몸값이 갑자기 또 천정부지로 또 치솟았습니다. 이십 시크가 특히. 이거는 뭐 히아커릴러 거식, 통칭 지구백룡, 석판백룡, 목각백룡. 지금 시세는 제가 보기에는 뭐 일 번이고 일 번, 이 번 거의 비슷하고 공동 삼 위 정, 삼 위? 사 위? 오 위. 석판은 역시 늘 싸요, 늘. <laughs> 뭐 도쿄돔 이런 거 말고 우키요에 분 그거나 그런 거 말고는 좀 싼 편이고, 이렇게 하나씩 붙여놔 볼게요. 자, 히아크릴러, 고, 지구 이렇게 다 하나씩 구했습니다. 또 바인더가 풍성해지겠네요. 바인더는 나중에 음, 제가 나중에 뭐 올해 안에 올릴지 모르겠는데 이십오 년 버전으로 해서 업데이트된 것들 다 이제, 그리고 조금 자막이나 아니면은 뭐 그런 걸로 이 백룡들이 어디서 나왔고 이제 어떤 백룡인지를 조금 설명을 간략하게 빠르게 해가지고 드릴 생각입니다. 뭐 그냥 백룡편, 융합, 융합모편, 뭐 싱크로, 싱크로, 뭐 엑시즈, 링크 이런 거 편 뭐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몇 개로 분할해서 올릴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올리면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제 블랙 매지션도 신 일러스트가 드디어 한국에 상륙을 했습니다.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글판으로 또 살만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서, 뭐 물론 언컷시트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싸니까 그래도, 그리고 옛날에 이거는 원래 최고 레어도가 parallel이었기 때문에 아쉬워서 가-, 아쉬워서 샀고, 뭐 싸기도 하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막 천장 한정 뭐 베오카에서 풀었던 일러스트잖아요. 이런 것들은 못 사고, 그 베오카 버전 그런 걸로 못 사고 좀 뭐하고 있다가 구한 거고, 근본이죠. 좀 일러스트가 그 만화판에서 반다이판이랑 만화판에서 이렇게 있었던 일러스트고, 신규 일러스트가 저 이거 꽤 잘 뽑힌 것 같아요. 그래도 그래서 제가 또 수집을 하게 되었고, 또한 이제 또 주목해야 될 점은 이거죠. 드디어 카오스맥스 드래곤의 신 일러스트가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카오스맥스가 진짜 되게 멋진 몬스터라고 생각을 해요. 뭐 극장판에서는 조금 뭔가 카이바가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조금 좀 이제 매지션 걸들한테 다골 먹는 그런, <laughs> 그런 그림이 나왔었지만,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색깔도 굉장히 어울리고 좀 이제 레이저를 뿜는데 광선을 뿜는데 그 또한 색 또한 이제 간지가 나는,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극장판에서 인상 깊게 봤던 몬스터 중 하나였는데 이렇게 새 일러스트를 받아가지고 좀 굉장히 좋습니다. 기존 일러스트보다 저는 이 일러스트를 조금 더 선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진화체도 만들어졌으면 좋겠고, 뭐 이건 불사조는 그렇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뭐 이 아백룡 그냥 없길래 샀고, 이런 식으로 일단 직구를 진행을 해가지고 샀습니다. 아, 이게 끝이냐 라고 하면 보너스가 또 무조, 물론 있습니다. 이제 아백룡의 케이씨 울트라 레어가 한때 엄청 비쌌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진짜 이 미개봉 진짜 비쌌었는데 지금 가격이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그때는 너무 많이 과열돼서 올랐었고, 뭐 고레아도였으니까 그때는 그 이제 포디로 입장했을 때, 그때 이제 극장판, 극장판에서 이제 줬던 아백룡입니다. 이거는 일반 버전 아마 입장했을 때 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각자 케이씨 레어랑 케이씨 울트라 레어로 봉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백룡의 미개봉까지 오늘 소개를 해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네, 너무 자주 못 와서 기다리시는 분이 만약 계시다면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대한 시간을 내보려고 하는데 지금은 또 이제 제가 음, 이제 슬슬 대소사가 가까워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뭐 더 한번 힘을 내보긴 하겠는데 조금 더 걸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또 이제 다음에도 좋은 이제 백룡 덕후에 조금 마음을 움직이는 소지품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가지고 또 감사드립니다. 안녕, 다음에 봅시다.